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넥스틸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넥스틸 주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미 간에 에, 이제 관세 관련돼 가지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다 지금 트럼프가 여기저기 다 쑤셔놨잖아요. 뭐 <laughs> 좀 쑤셔놨다는 표현 좀 그러긴 한데, 아무튼 관세 부과 정책 계속 나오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관세 관련돼 가지고 협상이 완료된 데는 현재 영국, 그리고 베트남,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지금 내세울 수 있는 방법은 에, 첫 번째는 이제 에, 알래스카 가스, 알래스카 프로젝트, 에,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원유하고 천연가스 수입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조선의 엠알오 관련된 모멘텀, 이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차피 원유 천연가스 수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물론 거리상으로는 미국보다는 저기 중동에 사는 게 좀 더 가깝죠. 물론 그렇게 하지만은 어차피 수입할 거 미국에서 수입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 이제 엘엔지 가스관, 엘엔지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돈을 투자해 가지고 거기서 가스를 캐낸 다음에 그걸 우리가 수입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전 세계 현재 해군력 일 위는 미국이 아니고 바로 중국이 되겠습니다. 현재 해군력 일 위가 바로 중국이란 거죠. 그래서 현재 조선업 관련돼 가지고 현재 시장 점유율 일, 이 위는 한국과 중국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한테 야, 니네 우리 해군 관련돼가 좀 엠알오 자, 보수 수리 좀 해줄래? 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어찌 보면은 거기에 이제 핵심 내용 같은 게 있으니까 그게 정보가 노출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 이제 엠알오 관련돼 가지고 보수 수리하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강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쪽에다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쥘 수 있는 키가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해군, 이제 해군이라든지 그쪽에 엠알오 쪽이라든지 원유 천연가스 수입 같은 것들은 뭐 다들 아실 거고, 그다음에 알래스카 엘엔지 가스, 가스 프로젝트 관련된 모멘텀 동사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내용 설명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입니다. 참고로 더보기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릅니다. 칠월 팔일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 기대에 강관과 철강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 됐습니다. 미국 알래스카 액화 천연가스 즉 엘엔지 프로젝트 관련 기대감이 커지면서 국내 강관과 철강주가 장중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와 함께 동양철관, 하이스틸, 율촌 등 동반 상승했다.
한미 고위급 통상협상에서 미국은 아, 미국 관련 프로젝트 참여 등 협상 조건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 그러니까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워싱턴 디씨를 찾아 통상당국과의 협상 등 일정을 소화한 여한구 한국산업통상자원부 교송, 어, 통상교섭본부장은 미국 측에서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한국이 참여하길 바라고 있으며 상업성이나 기술적 요인 등을 심도 있게 논의하며 사전에 협의할 부분이 있다라고 설명했다. 자, 두 번째 이슈도 조금 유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칠월 사일날 나왔던 이슈네요. 미국 가스관 수요 기대감에 강관주 오름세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공을 들여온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 즉 오비비비에이 법안이 국회 문턱을 넘어 넘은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다. 동사와 함께 동양철관, 하이스틸, 세아제강 등 강관기업, 강관 기업의 주식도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 오비비에이, 오비비비에이 시행에 따라 미국 내 가스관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음, 몰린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오비비비에이는 알래스카와 멕시코만과 미국 서부 지역의 연방정부 소유자, 소유지와 해역에서 새로운 시추권 판매를 의무화하고 석유 가스 생산업체 시추 개발 비용을 일부 공제받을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 특히 미국과의 관세 협상과 맞물려 한국의 알래스카 액화천연가스, 즉 엘엔지 개발 사업에 참여할지도 결, 어, 참여할지도 결론날 전망이다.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과 일본의 참여를 지속해서 압박해왔다. 자, 그래서 이 동사 넥스틸을 포함한 가스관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 겁니다. 꼭 이 동사 넥스틸 아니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넥스틸이라든지, 아니, 동양철관이라든지 하이스틸이라든지 율촌이라든지 세아제강이라든지 이런 종목, 가스관 관련된 종목들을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이제 팔월 일일이라고 얘기했는데 우리나라하고 미국에 관련된 관세 부과 정책에 대한 협상이 마무리되고 뉴스가 나오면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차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굳이 지금 차익 실현하실 필요는 없죠. 굳이 지금 팔 필요는 없고 관련돼 가지고 우리나라하고 한국의 협상이 됐다라고 뉴스가 나오면 그때 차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그런 말이 생각, 그런 말이 있잖아요. 주식 격언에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관련된 호재가 나왔을 때 들어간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우리 흔히 주식 용어로 이제 설거지를 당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반적으로 그 뉴스가 나오면 그때 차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물론 그 전날에도 팔아도 됩니다. 근데 그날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차익 실현할 때는 그때 그 뉴스 나오고 그날 바로 차익 실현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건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고요.
자, 넥스틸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강하게 상승 나오면 조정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선 딱 그려봤더니 어떻다? 자, 고점 계속 내리고 저점 계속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삼각수렴이 아직도 계속 진행 중인 상태란 거죠. 그래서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 방향만 잡으면 그 방향 큰 변동성이 발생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하고 미국과의 관세 부과 관련된 협상 내용에 따라서 주가 움직일 때 그때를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보합 마감하면서 만 사천삼백 원 정규시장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 그 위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천 원 단위로 끊어지네요. 참고하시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삼천오백 원, 그 밑에 만 이천 원과 만 천 원, 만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이십삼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구천 주 샀는데 역시 기관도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나요? 금투 최근에 사고 있고, 보험이 오늘 만 사천 원 입질이 들어왔네요. 투신 팔고 연기금 팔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참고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금투 참고하시고 오늘 저 보험이 입질이 들어왔는데 추가적으로 보험이 계속 순매수하는 여부, 여부를 참고 체크하시고, 투신과 연기금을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차익 실현하고 있기 때문에 투신과 연기금 계속 파는지 여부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 현대라고 있고요. 신용비는 다소 높네요. 칠 점 육 퍼센트대입니다. 신용비를 보는 이유는 에, 단발적인 이슈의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났다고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칠 점 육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가총액은 삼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넥스틸 최대주 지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이 현재 육십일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육천백억 원대에서 작년에 오천오백 원대로 조금 주춤했네요. 영업이익은 천오백 원대에서 육백 원대로 주춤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영업이익 십억 원대, 이 분기 사백이십억 원대, 삼 분기 백삼십억 원대, 사 분기 오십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이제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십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이백삼십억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 실적이 좀 더 잘 나올 것 같네요. 일 분기에만 이백삼십억입니다. 자, 그러니까 거의 삼분의 일 이상이 올해 일 분기에 나왔다. 작년 실적 영업이익의 삼분의 일 이상이 올해 일 분기에 실적이 나왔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채 비율은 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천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은 십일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일 점 오 배 수준이 되겠고요. 동사의 이피에스는 천삼백삼십칠 원, 비피에스는 만 칠천팔백팔십 원이 됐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천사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천사백 원 열 배면 만 사천 원대입니다. 현재 올해 지금 현재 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피이알 딱 열 배 구간한 거죠. 적정주가 수준은 피이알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구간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천사백 원 곱하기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그러니까 이천, 아, 이만 천 원부터 이만 팔천 원, 이만 천 원부터 이만 팔천 원 구간을 적정주가 수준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넥스틸 오늘 종가 만 사천삼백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조는 기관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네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만 사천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칠십일 점 이백 원에서 베스트 아주 좋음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으로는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대한 향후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오비비비에이, 그러니까 B가 세 개인데 제가 두 개를 썼네요. 제가 아, 오타가 났습니다. 세 개인데 두 개를 썼습니다. 예, 여기 좀 글자가 될 수 있으면 하려고. 자, 오비비에이 시행하면서 미국 내 가스관 수요에 대한 증가에 대한 기대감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모멘텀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는 사십칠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구 점 팔, 칠십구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가는 만 육천 원과 만 팔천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만 이천 원과 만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넥스틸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넥스틸 같은 경우는 현재 매출액은 강관에서 구십구 점 팔삼 퍼센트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날 상장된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부채 비율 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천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강관 판매업과 통관 대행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 자, 미국과 캐나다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넥스틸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자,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